충북 단양 대강면 월악산과 소백산 국립공원 사이에 있는 황정산인데 주능선 주변의 암릉 구간은 아기자기하면서도 위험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상 표지석이 두 곳에 있어요. 팔백십 봉과 구백오십사 봉에 있는데 구백오십사 봉이 황정산 정상입니다. 해발 육백삼십육 미터 빗재에서부터 등산 시작합니다. 열 시 삼십육 분에 출발했어요. 육백칠십 능선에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칠백삼십오 미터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능선 걷고 있어요. 해발 칠백육십오 미터 능선에서 보는 겁니다. 그 해발 칠백오십 전망대에서 바라본 그 황정산 해발 칠백육십오 아, 평지에 있는 건데 황정 황정산 정상은 이 점 칠 킬로미터, 빗재가 육백삼십, 육산 경사길 잡목지대를 거쳐서 여기에 올라왔어요. 서쪽으로 바라본 도락산과 그 도락산 남쪽으로 있는 계곡을 한번 보죠. 방곡리 쪽으로 전망대 바위가 있네. 방곡리 도예촌을 뒤돌아본 거예요. 봉이 오릅니다. 봉 앞 바위에 있는 소나무하고, 예, 여기는 시 도락산. 저 앞에 보이는 이름이 뭐였지? 도예촌이 방곡 십사 봉. 아, 네. 빗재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왔고 황정리 정상은 이 점 공팔 킬로미터. 능선에 지금 아 봉에 올라가고 있어요. 그 바위 밑에는 아주 한 서너 사람 쉬어도 될 정도의 비맞이가 되는 바위인데 구백이십 봉을 뒤돌아본 거예요. 위에는 너럭 조그마한 너럭. 열한 시 이십오 분 구백사십 능선 오르고 있어요. 열한 시 이십육 분 구백사십오 능선이 올라요. 구백사십오 능선, 아, 봉에 올라왔어요. 계속 갑니다. 구백오십 능선을 걷습니다. 구백오십에 있는 삼각점 표시이고 구백오십 봉에서는 한 삼십 도 이상 되는 경사길을 내려가야 돼요. 앞에 보이는 건 백두대간 능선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황정산 정상에서 동쪽으로 뻗은 능선이에요. 저 앞이 황정산. 안부를 걷고 있어요. 주변은 졸참나무입니다. 안부에서 지금 봉을 올라가요. 돌아본 겁니다. 우리가 처음에 통과했던 그 전망대 바위 있는데 두 번째 봉우리였던 구백오십 봉을 뒤돌아본 거예요. 구백십오 봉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구백십오 봉 앞에는 절벽이 단해인데 추락 위험이라고 해서 오늘 아주 날씨가 여간 좋지도 않아. 앞에 오는 백두대간. 동쪽으로는 상당히 높은 절벽이고, 어, 이놈 아주 고얀 놈같이 생긴 바위가 하나 납작한 게 있고, 내려다본 계곡인데 동편 이 단풍이 조금씩 물들기 시작했어요. 구백사십 지금 암릉지대를 걷고 있는데 암릉은 뭐 위험한 데는 없는 것 같네. 이 위로도 올라갈 수 있고, 아, 밑에 길도 있습니다.
아, 길이 있네.
뒤돌아본 겁니다. 저기 구백오십 봉, 그리고 능선을 따라서 우리 올라왔는데 저 밑에 있는 게 첫째 번 그 전망대가 있는 바위였었어요. 자, 그 밑에는 그 앞에 보이는 건 도락산. 예, 암릉이 뭐 위험하지는 않아요. 계속되는데. 구백오십구 미터의 황정산 정상이에요. 아이고, 이거 뭐야? 이게 왜? 아, 해발 구백오십구 미터의 황정산 정상입니다. 단양에 있어요. 자, 안녕하세요. 이유정 씨. 뜻이 구백오십 능선인데 조망이 되는 바위. 어, 좌측으로 조망이 되네. 좌측이 저게 도락산이에요.
그렇죠. 이 색깔이
적송이지?
이거 적송 맞네 진짜.
조금 내려가는 데는 있지만 경사는 뭐 그래요.
도락산 북편 비탈에
임도가 저기 저렇게 있네. 이 사다리를 밟고 올라가야 돼.
점다리로예요. 우리는 여기 뭐야 칠.
응. 조그마한 사다리를 내려갔다 다시 사다리를 올라가야 돼. 우회전도 되고 여기 지금 암보, 암보로 와서 이렇게 타고 내려야 되네.
봐야 되는 거야.
서너 사람은 쉴 수 있겠네.
예, 예.
저 앞에 능선으로 사람들이 내려가고, 어, 좌측으로 앞에 보이는 능선은 동쪽으로 뻗은 능선인데, 이는 저 아래 마을이 보였고 팔백이십 능선에 지금 걷고 있어요. 지금 막 내려온 그 능선인데 저기 밧줄이 이렇게 위험해. 그 다음에 다음 봉우리 저쪽으로 올라가는구먼. 여기 올라 들어가고 있고요. 칠백구십오 봉을 통과합니다. 지금 앞으로 갈 능선이고, 그 다음 봉우리, 그 다음에 이 봉우리 뒤로 멀리 어, 소백산 천체관 기상관측소가 보이네. 소백산 기상관측소 백두대간줄기. 내려온 능선길 뒤돌아본 거예요. 저 앞에 바위 위에 그 로프가 있고 내려오기가 힘들었었습니다. 동편으로 계곡을 한번 쭉 보고, 하산길 황정리는 삼 점 일삼이라는 안내 표지가 있네. 열두 시 삼십육 분 칠백구십오 미터, 전망대바위는 이백이십, 황정산 정상은 오백이십 미터네요. 아직 안 갔단 말이야. 그럼 전망대바위로 올라가는 길인데 다리가 자르네 내가. 다리가 잘라 못 대놓겠어 글로.
술은 올라오시다 안 잡섰지? 술 안 잡.
삼거리 능선 갈림길에서 심한 암릉길을 거쳐 팔백이십오 영인봉에 올라왔습니다. 팔백삼십 능선에서 본 앞으로 갈 봉우리입니다. 네, 그 능선이고요. 내려가는 경사길이 경사가 심하네. 황정산에서 일 점 공팔 킬로미터 왔고 앞으로 하산길이 이 점 칠육 킬로미터 남았네. 우회도로도 있고 로프를 타고 올라갈 수도 있고. 지금 전망대바위로 올라가는 길인데 긴 로프가 있었고 전망대바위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내려온 능선길이고 저쪽은 황정산 정상이에요. 하산 능선길이고요. 왼쪽으로 저 멀리 보이는 게 단양인 것 같습니다. 고압선이 지나가고 있고 여기 전망대바위 있는 전망대바위고요. 어, 앞에 보면 황정산 동쪽 능선이고 여기가 저 전망대 바위를 막 내렸으면은 오른쪽으로 원통하면 일 점 일삼 킬로미터. 이제 황정리는 하산길 이 점 이오 킬로미터 남았네. 전망대 바위 왼쪽 하산길이에요. 한 오 미터.
천천히 와요.
저 안은 도로가 보이고 여기는 원통암 쪽으로 내려가는 능선길이에요.
아무 적이 없어요.
아, 내려가는 오른쪽으로는
대원사 계곡 쪽에 원통암이 보여요. 규모는 아주 작아 보이나 원통암은 볼품 없어 보이지만 공민왕 이 년에 나옹화상이 창건했어요. 그 옆에 일곱 조각 바위로 된 칠성암.
뒤돌아본 거고, 그 앞에 있는 사찰이 원통암인가? 그런 것 같은데. 칠백구십오 봉에 지금 오르고 있어요. 동북쪽 편으로 그 하천가에 뭐 삼 층 석탑. 여기는 팔백십 봉 황정산인가 본데
동북쪽 두 시 방향으로는 울산이 보이고
좀 혼동이 돼요. 황정산이 팔백십하고 정상인데 저기는 아무것도 없어 지금. 이게 아마 좀 삐져가지고 이렇게 돌아앉은 거 아닌가 싶은 생각.
동북쪽 원통암으로 내려갈 능선길을 보죠.
원통암으로 가는 길인데 여기서 칠백육십 막 내려온 봉우리예요.
통암 칠백육십 미터 정리 이 점 일팔 킬로미터 하산길.
우측으로 하산길이에요. 아, 그 바위 아주 재밌네. 떡바위라거나 케케로 되어 있는 이 바위 밑을 지금 지나고 있어요. 참나무 썩은 데 난 버섯이.
미원 쪽에 가면 바다다리만.
자, 여기 지금 안분대. 여기가 일 점 칠구 킬로미터 남았네 아직. 정상에서도 일 점 칠사. 그 바위 왼쪽으로.
여긴 또 더하지야.
음.
그러면 위로 가는 건가 봐요. 더하면 뭐를 어떻게.
이 바위를 내려오기가 아주 힘들었었습니다. 한 육십 번 내지 칠십 봉 올라가고 있어요. 백칠십 봉쯤 되는 것 같아요. 육백칠십 봉이 지금 올라왔어요. 지금 암릉을 걷고 있어요. 좌측으로는 무슨 휴양림 같은 게 보이고, 육백오십오 봉? 능선에 왔는데 여기서 황정산 일 점 구칠 킬로미터 지점이에요. 오른쪽으로, 오른쪽 능선으로 내려갑니다. 삼각점이 있는 봉우리에서 우측으로 내려가요. 오백오십 봉에 지금 오르고 있어요. 오백삼십 왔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오백육십 미터 남았구먼. 마사길의 연속이에요. 길 건너편에 보이는 산봉우리고, 자, 아주 경사 없는 따뜻한 마사길을 내려와서 여기 이제 다 와가는데 경사가 좀 있구먼. 현재 시간 세 시 이십이 분. 그 앞으로는 지금 도로가 보이네요.
도로 옆으로 울산천이 흐르는데 그 울산천 계곡을 남쪽으로 따라가면 대흥사가 보이네요.
삼백이십오 미터 지점이야. 여기가 우리 내려오는 거 계곡입니다. 우측 능선으로 내려왔어. 계속 경사가 심한 한 사, 요 봉우리서부터 한 삼십 도 정도. 세 시 삼십사 분 해발 삼백 미터의 황정산을 마치고 지금 도로에 나왔습니다. 길 앞에 산에 있는 그 바위인데 아주 그 하나 멋있네.